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혹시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몸은 건강한데 마음이 공허하고 영혼이 메말라 있을 때, 아니면 신앙은 좋은데 몸이 아프고 기력이 없어서 힘들 때, 영적으로는 은혜 받는데 실제 삶에서는 여전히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때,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때때로 영혼과 육체가 따로따로 놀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영혼과 육체로 나누어서 창조하지 않으셨습니다. 전인적인 존재로, 즉 영과 혼과 육이 하나 된 온전한 사람으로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도 부분적이 아니라 전인적이어야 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영혼과 육체를 함께 축복하는 다섯 가지 전인적 기도입니다. 이 기도를 통해 여러분의 영혼이 평안하면서 동시에 몸도 건강해지고 마음이 기쁘면서 동시에 실제 삶의 문제들도 해결되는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시게 될 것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오늘 말씀에 집중해 주시고 이런 축복이 필요하시다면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은혜로운 기도가 계속 필요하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해주셔서 함께 동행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영적 생명력과 육체적 건강을 함께 구하는 기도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에서 바울 사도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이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영과 혼과 몸 전체를 책임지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영적으로만 축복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전인격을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건강하게 보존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성도님들이 영적인 것과 육체적인 것을 분리해서 생각합니다. 기도할 때는 영적인 것만 구하고 병원에 갈 때는 육체적인 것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전인적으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축복도 전인적으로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얻었도다. 여기서 평화는 영적인 평안을, 나음은 육체적인 치유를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영혼과 육체를 모두 치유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담대히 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 영혼을 새롭게 하시고 제 몸도 건강하게 하소서. 제 마음에 성령의 기쁨을 주시고 제 몸에도 치유의 능력을 부어주소서. 영적으로 성장할 때 육체적으로도 강건해지게 하시고 몸이 건강할 때 영적으로도 더욱 민감하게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소서. 이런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영과 육을 함께 축복해 주십니다.
실제로 많은 성도님들이 이런 기도를 통해서 영적으로 은혜 받으면서 동시에 몸의 질병도 치유받는 놀라운 경험을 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마음의 평안과 환경의 안정을 함께 구하는 기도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확신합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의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여기서 모든 쓸 것이라는 표현은 영적인 필요와 물질적인 필요를 모두 포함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이 평안할 뿐만 아니라 실제 삶의 환경도 안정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많은 성도님들이 마음의 평안은 있는데 환경은 여전히 어렵다고 하거나 아니면 환경은 좋은데 마음이 불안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축복은 이 둘을 분리하지 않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는 실제적인 환경을, 영혼의 소생은 내적인 평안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내면을 평안하게 하시면서 동시에 외적인 환경도 안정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 마음에 하늘의 평안을 주시고 제 삶의 환경도 안정되게 하소서. 걱정과 염려를 모두 주님께 맡기고 평안을 누리게 하시되 실제로 제가 처한 어려운 상황들도 해결해 주소서. 마음이 평안할 때 환경도 더 지혜롭게 헤쳐나갈 수 있게 하시고 환경이 안정될 때 마음도 더욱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게 하소서. 많은 성도님들이 이런 기도를 통해서 마음의 평안을 얻으면서 동시에 실제 어려운 상황들이 해결되는 것을 경험하셨습니다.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을 때도 먼저 마음의 평안을 구하면서 동시에 실제적인 해결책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두 가지를 모두 주십니다. 세 번째로 영적 성장과 사회적 성공을 함께 구하는 기도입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에서는 요셉에 대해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요셉은 영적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동시에 사회적으로도 성공한 사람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질수록 세상에서도 더욱 형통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영적인 것과 세속적인 성공을 반대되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신앙이 좋으면 세상 일에는 관심이 없어야 하고 세상에서 성공하면 신앙이 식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다니엘서 일 장 십칠 절에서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과 기회의 명철함과 지혜를 주셨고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동시에 학문과 기회에도 뛰어났습니다.
영적으로 성장할수록 세상 일에도 더욱 지혜로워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영적으로만 자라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인정받고 성공하기를 원하십니다. 잠언 이십이 장 이십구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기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그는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자기 일에 능숙해져서 높은 자리에 서기를 원하십니다. 단 그것이 영적 성장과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영적으로 자라갈 때 사회적으로도 인정받고 성공하게 하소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질수록 제가 맡은 일에도 더욱 지혜롭고 능숙하게 하소서. 세상의 성공을 추구하되 영적인 가치를 잃지 않게 하시고 영적으로 성장하되 세상에서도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소서. 이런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영적 성장과 사회적 성공을 함께 이루어 주십니다. 실제로 신앙이 좋은 사람들이 직장에서도 인정받고 사업에서도 성공하는 경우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개인의 축복과 가족의 화목을 함께 구하는 기도입니다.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내 아내는 내 집 안방에 있는 다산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자식들은 내 상 둘레에 있는 어린 올리브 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받으리로다. 이 말씀을 보시면 개인의 축복과 가족의 축복이 함께 나타납니다. 손이 수고한 대로 먹는 것은 개인의 축복이고 아내와 자식들의 복은 가족의 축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나 혼자만 잘 되는 것이 아니라 가족 전체가 함께 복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때때로 우리는 개인적으로는 축복받는데 가족 관계는 어렵거나 아니면 가족은 화목한데 개인적으로는 힘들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축복은 이 둘을 분리하지 않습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오 절에서 여호수아는 이렇게 선언합니다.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개인적인 신앙 결단이 가족 전체의 축복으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또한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에서는 이렇게 약속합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개인의 믿음이 가족 전체의 구원으로 확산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복받을 때 우리 가족도 함께 복받게 하소서. 제 개인적인 성공이 가족에게도 기쁨이 되게 하시고 가족의 화목이 제 개인적인 힘이 되게 하소서. 우리 집안의 대대손손 믿음의 유산이 이어지게 하시고 가족 모두가 각자의 영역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게 하소서. 이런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개인과 가족을 함께 축복해 주십니다. 한 사람이 축복받으면 온 가족이 덩달아 복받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다섯 번째로 현재의 감사와 미래의 소망을 함께 구하는 기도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과 칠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여기서 중요한 것은 감사함으로 구할 것을 아뢰는다는 것입니다. 현재에 대한 감사와 미래에 대한 간구가 함께 나타납니다. 많은 사람들이 현재는 불만족하면서 미래만 바라보거나 아니면 현재에만 안주하면서 미래에 대한 비전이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축복은 현재와 미래를 모두 포함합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과거형으로 표현되어 있지만 이것은 이미 주신 축복과 앞으로 주실 축복을 모두 포함합니다. 또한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에서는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현재의 평안과 미래의 희망을 동시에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까지 주신 모든 은혜에 감사드리며 앞으로 주실 더 큰 축복을 기대합니다. 현재 제가 가진 모든 것에 만족하면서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더 좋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게 하소서. 과거의 실패에 얽매이지 않고 현재의 축복에 감사하며 미래의 소망을 품고 오늘을 성실히 살아가게 하소서. 이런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현재의 만족과 미래의 기대를 동시에 주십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할 때 더 큰 축복이 임하고 미래를 바라보는 소망이 있을 때 현재도 더욱 의미 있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다섯 가지 전인적 기도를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영적 생명력과 육체적 건강을 함께 구하는 기도. 둘째, 마음의 평안과 환경의 안정을 함께 구하는 기도. 셋째, 영적 성장과 사회적 성공을 함께 구하는 기도. 넷째, 개인의 축복과 가족의 화목을 함께 구하는 기도. 다섯째, 현재의 감사와 미래의 소망을 함께 구하는 기도. 이 다섯 가지 기도는 우리 삶의 모든 영역을 하나님의 축복으로 덮는 완전한 기도입니다. 더 이상 부분적인 축복에 만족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전인적인 축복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영혼과 육체가 함께 건강하고 개인과 가족이 함께 복받고 현재와 미래가 함께 보장되는 완전한 축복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이 기도문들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서 더 많은 분들과 이 축복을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전인적인 축복이 계속 필요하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셔서 함께 동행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전인적 축복에 대한 간증이나 기도 제목이 있으시면 댓글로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고 함께 은혜를 나누는 복된 공동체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도 영혼과 육체가 함께 강건하시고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